이사를 잘못 들어가서 잠자리도 불편하고 일도 안 풀리고 그런 경우도 있죠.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 운이에요.
음.
내가 문서를 잘못 치고 안 좋은 터로 이사를 가는 것도 나의 운에서 따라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어.
네. 네. 안녕하십니까.
네.
어, 선생님 이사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?
어, 안타깝게도 저는 이사를 가본 적이 <laughs> 없어요.
밀양 토박이신가요?
네.
이사를 가서 유독 일이 잘 안 풀리고 몸이 자꾸 찌뿌둥이 아프고 뭔가 잠도 잘 못 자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네네.
그런 걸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
있죠. 어, 많아요.
실제로 저는 이건 제 사례인데 자는 방만 옮겨도 이상하더라고요.
음. 음.
그런데 이유가 있을지.
있어요. 기본적으로 집에서 터가 나하고 안 맞는 경우는 어디를 들어가나 어느 방에서 자나 무슨 방향으로 자나 똑같아요.
아, 아예 터가 안 맞아버리면?
어, 터가 안 맞으면. 음.
어...
주변 환경이나 본인 심리 상태에서 오는 경우도 있어요.
음.
어, 이사는 분명히 잘 들어갔는데 이 사람이 운이 별로 좋지가 못한 운이든지 아니면 진짜 건강적으로 뭐가 이상이 있든지 이 심리적 요인으로 인해서 어, 또 잠자리가 안 좋다, 뭐 이상하다 그럴 수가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사를 잘못 갔다, 그거는 이제 일단은 점을 보면 나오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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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
어, 터가 잘못됐다, 본인하고 맞지 않는다.
음. 네. 네.
사람마다 요새는 주택보다는 아파트가 많죠.
음.
요새는 다 아파트 청약 분양 이렇게 해서 들어가잖아요.
네.
그렇게 되면 내가 뭐 고르고 싶어서 골라가나 그냥 맞는 대로 가는 건데, 이사를 잘못 갔을 때는 일단은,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 운이에요.
음.
내가 문서를 잘못 치고 안 좋은 터로 이사를 가는 것도 나의 운에서 따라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어, 그게 이 집만이 잘못됐다고는 볼 수는 없고, 뭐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이사를 잘못 들어가서 잠자리도 불편하고 일도 안 풀리고 그런 경우도 있죠.
네. 네. 음.
근데 그런 경우에는 본인들은 알아챌 수가 없어요.
음. 네.
없고, 이게 뭔가가 조금 미심쩍다 그러면 말 그대로 이 터하고 본인하고의 관계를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점집을 가시는 수밖에 없어요.
어, 점집을 만약에 가잖아요.
음, 음.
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점집을 만약에 가면은 어떤 좀 해결책이 나올 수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일단은 어, 제일 좋은 거는 이사를 가는 건데, 지금 당장에 방금 들어온 아파트 분양받아서 뭐 몇 개월 안 됐다 그럼 이사를 못 가요.
네.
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다가 이렇게 방편을 해드려요.
네.
어, 부적을 쓴다든지 아니면 집에 가서 조금 풀어드린다든지.
네.
내가 이사를 잘못 들어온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해결을 하는 거죠. 어, 모든 것은 이렇게 이게 뭔가가 문제가 생기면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아. 네.
음, 그 원인을 잡아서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이사가 집터가 내가 잠자리가 안 좋다.
음,
기본적으로 내가 지금 환경에서 처한 환경에서 뭔가가 좀 안 좋은지를 확인을 하고, 어, 그 다음에 그래도 나는 아무 이상이 없다.
네. 네.
그렇게 느끼면은 이제 점집을 가셔서 한번 물어보는 것도 괜찮아요.
어, 알겠습니다. 실제로 그런 사례도 많이, 손님도 많이 받으셨죠?
어, 맞아요. 어, 그 이사를 잘못 가고 하는 것도 동터, 동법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잘 살고 있는데 십 년, 이십 년 됐는데도 동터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. 그것 같은 경우에는 터하고 나하고 안 맞다기보다는 이제 내 상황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어떤 다른 문제가 있었는지를 봐야 되는 거고.
그쵸. 그,
어, 나 또 뭐 말하려다 까먹었네.
근데 결국엔 사실을 좀, 사실은 조금 어쨌든 근처에 가까운 점집을 통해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
어, 음, 보는 게, 어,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어, 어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